음, 오늘은 무슨 편지가 쓸라나. 구의 행운. 아직도 안 가져갔어? 착각이 편. 또 뭐지 이건? 현재 전갈국의 우민들이 침입하여 매우 위험한 상태입니다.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래, 근데 마법의 나라 전갈국이? 어쨌든 일단 한번 가볼까? 편지는 다시 넣어놓고. 여기가 그 마법의 나라 전갈국인가? 한번 들어가 보자. 뭐야, 진짜로 우민들이 어 있네. 근데 그렇게 많은 것 같지는 않은데. 아, 그리고 이거 밑에 랜턴 밑에 조심해야 돼. 미리 주의사항은 들었으니까 랜턴만 조심하면서 가보자. 일단 도망쳐. 그래, 일단 도망쳐. 아, 그래. 상황, 상황 안까지 건널개를 끼고 하는 건 그렇게 예의는 아니니까 다 두고 가자. 일단 방 하나하나씩 다 보자. 오, 진짜로 마법의 나라라서 그런지 뭐가 많긴 하네. 랜턴 밑에 조심하면서 한번 가보자. 근데 뭐 딱히 뭐가 없는데? 오, 이런 게 있네. 근데 뭐 별거 없잖아. 근데 별로. 뭐야, 우민들이 침입해서 어렵다며. 별거 없는데? 그래, 온 김에 조금 둘러보다 가자. 여기가 창고인 것 같고, 방금 전에 있던 곳이 특별한 그 마법이, 마법이 이루어지는 곳 같고, 여기가 경기장으로 가는 데라 들었지. 경기장 관중으로. 경기도 가끔 열리나 보네. 오, 이게 그 마법의 원천인가?
왕도 한번 만나고 가자. 뭐야? 그래, 무인들이 쳐들어왔는데 제정신이 아닐만 하지. 근데 그렇게 많이 안 쳐들어왔던데. 오, 뭐야, 금, 왕자에는 뭐가 많긴 하네. 어? 갑자기? 갑자기 이거 뭐, 도망쳐. 이거 내가 못 이길 것 같아. 어? 어, 뭐야? 어? 그래, 시간이 지나면 일단 꺼내주기는 하겠지? 일단 여기다가 죽을 순 없으니까 이거라도 캐자. 그래, 일단 뭐 그럭저럭 살만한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여기에만 있어도 살 수 있다니까? 그러면 아무리 그래도 구해주러 온 건데 주겠지? 캐곡갱이. 그래, 심심한데 이거라도 캐고 있자. 그래, 언젠가 뭐 최대한 빨리 구하러 오겠지. 심지어 아, 대굴까지 붙였다니까? 구하러 오긴 무슨 십 년째, 십 년째는 아니고 뭐 이제 며칠째 기억도 안 나긴 해. 해도 안 보이고 며칠 동안 기억도 안 나는 시간 동안 저기 있었는데 아무도 와주지 않아. 진짜 미치게 만드는 거지. 심심하니까 이런 거라도 캐고 있게 하는 거고. 그리고 이곳에 돌아가게 하는 거는 마법이 아니었어. 모두 죄수들의 노동력이었어. 어떡하지? 평생 저기서 같이 살아야 되나? 심지어 죽을 수도 없어. 죽게 되면 알아서 본능적으로 살 방법을 찾아가니까. 그래, 탈출할 수 있는 곳이 있을 거야. 이 엔더 진주가 통하긴 할까? 제 바깥은 문도 없는데. 일단 이건 안 될 것 같고. 뭐 처형? 그래, 차라리 계속 살아남게 될 거, 어차피 못 나갈 거 지금 죽으러 가자.
뭐야, 처형치기 시작합니다? 내가 저걸 어떻게 죽여? 그래, 일단은 도망치다 보면 무언가 죽일 방법이 있을 거야. 그래, 일단 도망쳐보자. 어, 저기 갑니다. 근데 고작 이 낡은 나무검으로 저걸 죽이라고? 그래, 이거 한번 돌아봐, 한번 돌아봐도 이거밖에 없는 걸로 보니까 이게 아니면 방법이 없을 거야. 그냥 죽을 순 없잖아, 근데? 그래도 계속, 계속 돌면서 치니까 그렇게 지능이 높은 편이 아니라서 죽일만 할 것 같은데? 거저의 내 몸이 부서지거나 나무검이 부서지지만 않으면 말이지. 일단 도망쳐보자. 어! 죽였다. 어, 용사가 나타났다? 뭐야, 이거 뭐야. 뭐야. 근데 네더라이트가 용사가 나타났다라니. 그렇게 잘 죽여놓고선 용사가 나타났다 이 한마디로 다 되는 게 맞아? 일단 내려가 보자. 그러게 잘 있었네. 혹시 자기 말하는 잘 안 들렸어? 맞냐고. 맞냐니까? 이렇게 사람들 몇 명이나 죽였어. 어차피 난 이 검 때문에 안 죽으니까 알아서 해봐. 그러니까 왜 지켜보고만 있었냐고. 그렇게 죽어할 때는 아무렇지 않게 봤으면서 죽어가니까 무섭지? 그러면 이제 이 모든 걸 자초한, 이 모든 걸 시작한 왕을 죽이러 가볼까? 아하. 잘 보여? 눈 피하지 말고. 잘 보이냐고. 네가, 네가 그렇게 속이고 가지고 죽이려 하고, 그리고 이제 와서 용사시험이었다 뭐 이런 말을 대강 둘러대면 뭐가 될 줄 알았어? 그러니까 죽어. 바이바이. 하... 그래도 살아남긴 살아나왔다.
어? 뭐야, 이 책은. The Hero Snow. 전갈국을 번성하게 한 뒤 어디론가 사라진 영웅이 언젠가 특별한 문양의 아이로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특별한 문양? 그리고 내 이름이 snowscorpion. 그리고 책의 제목은 The Hero Snow. 어? 어? 내가 미안해. 그래, 내가 미안해. 내가 결국엔 다 죽였구나. 내가 살려내고 내가 다시 다 죽여버렸어.